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5월 5일 어린이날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은 이번 9월에 발표될 아이폰16 라인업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 그 전에 먼저 애플 AI에 관한 내용부터 간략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이번 아이패드 라인업을 새롭게 발표할 5월 7일 애플 이벤트를 통해 애플 AI에 관하여 간접적으로 발표가 될 것으로 보여진다고 전해드렸었는데, 이번 2024년 2분기 영업실적 발표 earnings call을 통해 애플 CEO 팀 쿡은 이번 아이패드 애플 이벤트와 6월에 진행될 WWDC 2024에서 AI 관련 발표 계획을 갖고 있고, 생성형 AI 부분에서 차별화된 장점을 갖출 수 있을 것이며 향후 애플의 제품 전반에 매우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그리고 IT 매체 애플 인사이더의 단독 보도 내용을 통해 이번 iOS 18에서 시리 같은 경우 정말 크게 개선이 될 것이고, 시리에 처음으로 애플의 Ajax LLM을 적용시킬 것이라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구글의 제미나이, 오픈AI의 챗GPT처럼 채팅봇 느낌으로 변경이 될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가 되었고, Ajax LLM은 클라우드를 거치지 않고 100% on-device AI로 이루어질 것이며, 이로 인해 별도 인터넷 연결 필요 없이 즉각 AI의 결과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또 이전에 애플이 오픈AI와 클라우드 AI 관련에 대하여 논의하고 있다고 보도가 된 대로 클라우드를 거쳐서 더 디테일하고 업데이트된 정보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옵션도 존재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이번 아이폰16 라인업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자면, 이번 아이폰16 프로 라인업의 캐드 도면 기반 실물 mockup이 추가적으로 유출되었는데, 이번 mockup을 유출한 프랑스 케이스 회사 샵 시스템에선 이번 아이폰16 라인업에서는 이전 아이폰 15 라인업에 탑재된 맥세이프 정렬 자석이 약간 변경될 수 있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실제로 아이폰 15 프로의 mockup과 비교해보면 맥세이프 링의 크기가 전반적으로 조금 얇아진 모습을 확인해보실 수 있으며, 추가로 맥세이프 충전 속도도 이전 15W에서 20W로 개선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진다고도 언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선 충전 부분에 대해서도 언급이 되었는데, 매체 포브스에 의하면 이번 아이폰 16 라인업에서는 기존 29W 유선 충전 지원에서 최대 40W 유선 충전 지원으로 충전 속도 부분에서 크게 개선이 될 것으로 보여진다고 보도하였습니다. 특히 이번 아이폰 16 프로 맥스 모델에선 기존 15 프로 맥스에 비해 5.7% 배터리가 더 커지면서 4676mAh 배터리가 탑재되는데, 이를 통해 배터리 완충 속도도 훨씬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아이폰 16 프로 라인업에 탑재가 될 A18 프로의 긱벤치 6 벤치마크 관련 내용이 웨이보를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A18은 긱벤치 6 벤치마크 점수 기준으로 single core 2822점, multi-core 8571점으로 single core는 아이폰 15 프로 라인업과 비슷하나 multi-core는 1200점 정도 16 프로 라인업이 훨씬 높게 기록이 되었으며, GPU 같은 경우 15 프로 라인업 대비 30% 더 빠른 부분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차후에 출시될 제품들에 관한 더 추가적인 정보나 다양한 제품들에 관한 리뷰, 팁을 확인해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리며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